또 봐요.
여기 터가 좋다잉. 그렇지. 제발. 그렇지. 아, 이대로 가자. 제발. 제발요. 헛! 현란함! 아, 감사합니다. 와이프 자는데 소리 질렀어. 그리고 다시 퓨리, 퓨리. 나이스. 제발 나와라. 하나 줄 때 됐잖아. 오! 현란함! 뭐야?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현란함? 아니, 잠깐만. 아, 이것까지 바라진 않았는데? 아니, 이거 버, 아, 이거 도적이 먹었었어야 됐는데.